고민 좀 하다가 질의를 하겠습니다. 국가보훈부 장관님,
네.
저는 국가정보원 출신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요즘 그 회자되고 있는 블랙요원 출신 홍장원 1차장을 선발한 당사자이기도 합니다.
네.
블랙요원들이 활동하다 보면 현지에서 비익성 또는 비노출 간접활동을 위해서 그 현지 국가의 국적을 취득하기도 합니다. 불행하게도 많은 분들이, 제 동료들이 순직을 했습니다. 당연히 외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국가에서는 그 사람들의 존재를 부인합니다. 현지에 버려지기도 하고 어디에 묻혀 있는 거 물론 저희가 나중에 수습하기는 합니다만 그분들은 현충원에도 묻히지 못하죠. 공식적으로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망하는 것을 그렇게 듣지 못했습니다. 살아 돌아온 그 블랙요원들과 접촉해서 얘기하다 보면 이런 얘기를 공통적으로 합니다. 정말 자기가 어렸을 때 뛰어놀던 그것도 다시 보고 싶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조용하게 남은 생을 살고 싶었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삽니다. 국가가 소위 망해서 현재 망명해서 오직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서 희생하셨던 독립군들의, 독립투사들의 꿈이 그렇게 대단했을까요? 저는 블랙요원들과 다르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소박했을 겁니다. 독립된 산하에서 정말 가족들과 조용히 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분들이 정말 국적이 없어서 대한민국이란 국적을 취득하지 못해서 중국 국적을 취득했다 칩시다. 그분의 국적이 중국 국적이라는 게 과연 맞을까요? 전 장관님뿐만 아니라 장관님께서 어쨌든 국적이 김구 선생님의 국적이 대한민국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당연합니다.
하지만 네, 많은 일부의 분들이 중국 국적인 것처럼 말씀하시고 있는 것도 사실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다고 한다면 저는 보훈부 장관님께서 나서서 이런 걸 바로 잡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아마 지금의 평화 시기를 갖다가 그 어느 때보다도 오래 저희가 영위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국가가 굉장히 누란의 위기에 처해지는 시기가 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시기가 됐을 때 우리 모든 대한민국 국민이 일치단결해서 극복하고자 한다면 적어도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고 국가를 위해서 헌신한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예우를 다하지 못할 망정 정말 조롱에 가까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원했던 정말 소박한 꿈, 자기의 국적을 갖다 회복하고 싶었던 그 소박한 꿈을 저는 밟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훈부 장관님께 부탁드리면 그런 일이 있을 때 저희가 이런 질의를 했을 때 답변하시기 전에 보훈부 장관 아니시겠어요? 보훈부 장관님께서 딱 나서셔서 그건 분명히 틀렸다. 그런 이렇게 얘기해서는 안 되고 국가의 정체성을 위해서 그런 그분들의 국적은 대한민국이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는 없겠습니까?
답변 드려도 될까요?
네.
네, 제가 국회의원 중에 가장 의원님 존경하는 답을 제가 지금 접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미 국회 예결이라든지 이런 과정에서 똑같은 질문을 받았을 때 제가 일제강점기에 우리 국민의 국적은 한국이라고 밝힌 적이 몇 번에 걸쳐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김문수 장관님이라든지 다른 질문에서 여러 논란이 많이 나올 때마다 거듭 저희는 했는데 이것을 전국적으로 언론 매체나 이런 거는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런 논란이 가중이 되니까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이미 1965년에 한일 기본조약에 의해서 1910년 이후에 모든 것은 무효이기 때문에 일제강점기 우리 국민의 국적은 한국이었다고 이미 정부는 표명을 했습니다. 이것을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와 같은 맥락에서 모든 국민과 공직자라고 하면은 더더욱이 그에 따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제가 한결같이 답변을 해드린 건데 오늘은 국정원과 관련해서 말씀을 비유를 해주신 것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조치를 할 수 있는 부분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